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파파야라는 과일이거든요.
진짜 파파야예요?
네.
한국에서도 이렇게 잘하네요.
그쵸. 시설만 다 갖춰지면은 다 자라요. 저기도 보시면은 파파야고,
아, 그러네요.
네, 여기도 파파야.
와.
이제 이거 보시면 이거 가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 일단 지금 조카를 아침마다 데려다 주고 있어서 지금 조카네 집 잠깐 들렸다가 농장으로 바로 출근할 예정이에요.
농장은 어디 농장 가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열대과일 농장으로 출근을 하고 있어요.
열대 과일이요?
네. 어, 해줄게.
아, 수고하셨어요. 정신 없네요, 아침에. 간단하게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지금 경기도 화성시에서 열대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홍아빈이라고 합니다.
실례지만 나이는 어떻게 돼요?
어, 저 이제 스물아홉 됐어요.
아, 이십 대세요?
네.
와, 근데 농장, 열대과일 농장 하시는 거예요?
네, 하고 있어요.
어, 어떤 열대과일인 거예요?
주는 이제 파파야라는 열대 과일인데요.
예.
약간 필리핀이나 베트남, 태국 이쪽에서 많이 나오는 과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파야요?
네.
와. <laughs> 아, 오빠분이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는 이제 애기들 체험장이에요. 그래서 애기들 의자밖에 없어요.
어, 어, 여기 파인애플.
저희 수확하고 있는 거.
아, 이거 수확하시는 거예요?
네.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묘목 택배 나갈 거. 저, 네.
열대과일 택배.
바나나, 뭐 파파야 묘목들 나갈 거를 저희가 이제 엑셀로 해가지고 준비하고 있어요.
어,
여기를 먼저 보실까요, 그러면?
어, 네. 우와. 이게 다 뭐예요?
이게 여기서 이제 열대 과일을 재배하고 있는 공간이에요.
다 열대과일이에요?
네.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파파야라는 과일이거든요.
와.
이건 럭비공 같이 생겼죠.
네.
이게 종자마다 다 다르게 생겼어요.
진짜 파파야예요?
네. 이게 이제 안 익은 거. 안 익은 건 이렇게 초록 색깔이에요. 익은 거는 노란 색깔에서 주황색이고요.
어. 와. 한국에서도 이렇게 잘하네요.
그쵸. 시설만 다 갖춰지면은 다 자라요.
와.
저기도 보시면은 파파야고,
아, 그러네요.
네, 여기도 파파야.
와.
이제 이거 보시면 이거 가는 거예요.
아. 뭐 정글 같은데요?
약간 컨셉을 약간 그렇게 잡기도 했어요.
네.
여기는. <laughs>
와.
이제 이거는 바나나 나무들이에요. 여기 다 보시면 여기서 이제 바나나가 나와요.
아, 예.
이건 되게 고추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것도 파파야예요?
네.
와.
이건 또 품종이 엄청 크죠?
음, 엄청 큰 파파야네요.
이렇게, 이렇게 큰 품종도 있어요.
어, 네.
주먹만한 품종도 있고. 이렇게 보시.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다 팔 개월짜리 파파야들이거든요. 근데 이미 다 수확이 끝난 거예요. 이 자국들 보시면 팔 개월 때도 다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파파야는.
아, 수확은 몇 월 달에 파파야는 보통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연중재배예요. 매년 계속.
연중 재배요.
이거는 파파야 다 묘목들 나갈 것들 준비해 놓은 거고요.
음, 음, 집에서 키울 수 있는 거예요, 파파야.
근데 나오지는 않죠. 그냥 관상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 저 파인애플 있네요?
네, 애기들 수확하는 거. 아, 여기 나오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다 씨앗을 수입을 해와요.
네.
그럼 이제 저희가 심는 거거든요. 이제 보이시죠?
어,
나오는 거.
그러네요.
네, 이렇게 나오면은 또 이쪽에다가 분갈이를 하고 이렇게 점점 다 나아가는 거예요.
다 파파야예요?
네.
어디서 수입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인도나 필리핀 여러 군데에서 이제 수입을 해와서 검역 다 마치고 저희가 이제 심는 거예요.
네. 오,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이게 이름이 뭐예요?
잭프루트라고 이제 엄청 큰 과일이에요.
네.
수박보다 더 큰데 저거는 이제 십만 원부터 한 과일 시작을 해요.
네. 하나예요?
네, 한 과일. 그쵸, 점점 커지고 있어요. 이렇게 다.
어, 그러네. 되게 단내가 나네요.
네, 이게 엄청 과일이 달아요. 보여드릴 해도 없네.
이거 의자들은 뭐예요?
애기들 포토존이에요.
아, 여기서 체험학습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파파야 수확도 하고 파인애플 수확도 하고 있고요.
오, 그럼 여기 전체 규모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네. 저희 지금 사천 평 조금 안 돼요. 어, 이거 다 뜯어놨네. 여기는 이제 육묘장이에요. 이제 여기가 육묘장인데 저희가 여기서 묘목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다 나오고 있죠.
아, 네.
이거는 다 바나나 나무들이고요. 저희가 이제 사월 달쯤 되면은 어린이집에 이제 저희가 식재를 해드리러 가요.
예.
그 다음에 저희도 야외에다가 다 이제 관상용으로 심어놓기도 하고요.
어, 이거는 앞에는 뭐예요?
이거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 묘목.
아, 이것도 나, 이것도 나가는 거야.
네.
와우. 가정집에서 키워도 파인애플이 나와요?
네. 온도만 잘 갖춰진다면. 이제 여기는 저희 염소들이랑 양 있고,
어? 이거는 어떤, 왜 동물들 여기, 동물들 왜 여기 있는 거야?
저희가 이제 잎사귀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이제 전지하고 뭐 하면은 그럼 이제 얘네들한테 주죠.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처리가 되는 거고.
아, <laughs> 어, 양도 있네요.
네.
뭐 이런 동물들은 그냥 키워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귀엽죠. 키워, 저희 그냥 키우기만 하고 있어요. 키우, 네.
그냥 키우시는 거예요?
따로 뭐 판매하거나 그러지는 않고.
네. 근데 엄청 많은데요. 뭐.
이게 자꾸 새끼를, 원래 저희 네 마리였거든요.
예.
네 마리에서 이게 다 자꾸 많아졌네요. 저희 여기 보이시나요? 저기 파이프로 되어 있는 곳?
네.
거기서부터 아까 그 주차했던 곳까지 쭉 있어요.
어,
이제 이번 겨울쯤에 여기 땅 보이시죠? 집 밖에 나무까지 내리는 곳, 거기까지 이제 천 평 정도 조금 안 되는데 거기만 이제 열대과일 하우스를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이걸 직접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오빠랑 둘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죠.
아, 아, 그럼 되게 젊으신 나이인데 어떻게 하다가 이 농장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네. 저랑 원래 친오빠는 본 직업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여기 화성에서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이제 약간 취미로 이걸 시작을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땅 알아보시고 하시다가 혼자 하시기에는 조금 힘드셔서 이제 오빠를 먼저 불렀죠.
예. 예.
그래서 오빠랑 둘이서 하시다가 점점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일을 관두고 와서 같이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 네. 어, 어떤 일 하시다가?
친오빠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에서 일을 했었고 저는 이제 간호사 일을 했었어요.
예.
네.
아,
근데 다들 그러세요. 간호사보다 이게 더 낫지 않냐고 하는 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laughs> 삼 교대를 해도 간호사가 더 전 나은 것 같아요.
왜요?
이게 노동력이 엄청 강한 것 같아요, 저는.
아, 이게 힘들어요.
네, 쉽지만은 않아요. 그리고 또 사천 평을 단 둘이 하다 보니까 더 쉽지 않죠.
그럼 부모님 좀, 아버님 뭐 하시,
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응.
아,
돌아가시고 제가 투입이 된 거예요.
아, 온전히 그냥 형제 두 분이 다 하신 거네요.
네. 저희 둘만 하고 있죠. 그다음에 이렇게 잎사귀도 따줘야 되고, 이런 걸 잘라서 이제 아까 염소나 토끼를 주는 거예요.
예. 아. 어, 처음에 아버님은 이 농장을 언제 어떤 계기로 시작하셨던 거예요?
원래 아버지가 이렇게 심고 막 꽃도 좋아하시고 하셔서 한 육 년 전쯤 이제 이거를 시작하시기 시작했는데 갑작스럽게 이 년 전에 이제 돌아가시게 돼가지고 이제 오빠랑 저랑 온전히 맡게 되었죠.
네. 음, 되게 갑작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네, 엄청 갑작스러웠죠. 원래 저도 여기 이 농업을 하기 싫었거든요, 되게. 엄청 하기 싫었는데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어쨌든 만드신 곳이니까 저랑 오빠가 이제 성공을 한번 시켜보자는 마음으로 이제 <laughs> 뼈를 묻게 됐죠.
어떠세요? 그럼 지금 삼 년 차시면은 할만하세요?
네. 오 년 차가 돼도 할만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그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해요. 판로. 열대과일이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파파야를 잘 모르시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했는데 이제 그 판로를 맨 처음에 생각하는 게 제일 가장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할까 이제 연구를 하다 보고 이제 갑자기 베트남 분, 여기 다 주위가 공장이거든요. 그래서 베트남 분들이 이제 구경을 오셨어요.
어,
근데 그분들이 이제 식자재가 파파야거든요.
예.
근데 한 분이 이제 한 소개로 커뮤니티가 있어요. 베트남 분들 커뮤니티가. 거기에 이제 저희 농장에 올라가다가 이제 조금 베트남 분들 사이에서 좀 유명해지기 시작했고,
음,
그러다가 이제 판로를 점점 찾게 돼가지고 있죠.
그럼 아버님이 시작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쵸.
아버님이 하셨던 건 그냥 사업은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취미로 하셨던 거네요.
거, 거의 취미로 하셨었죠. 뭐 따로 판매하시거나 그러지는 않으셨고. 근데 저희 그럼 못 먹고 살아요.
어,
그렇잖아요. 다 회사도 관두고 왔는데 판로도 없으면은
이렇게 큰 하우스 한번 물 주려면 얼마나 걸려요?
한 세네 시간 걸려요. 거의 네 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하루에 몇 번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주려고 하고 있어요.
음, 세네 시간. 그러니까 수작업으로 다.
네. 그러니까 물 한 번 주면 하루 다 가는 거예요.
손이 엄청 많이 가네요.
맞아요.
그럼 지금은 판로 좀 많이 개척이 된 거예요?
그쵸. 지금은 뭐 어린이집에서도 오시고 개인 손님도 가셔서 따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 시장 같은 데가 있어요.
네.
거기서도 이제 뭐 한 번 오시면 백 킬로그램는 기본 따가시니까.
오.
이번에 옆에 또 하우스 짓는다고 했잖아요.
네.
여기 있는 물량으로도 부족해서 저희가 짓는 거거든요.
그 현재 열대과일 물량이 얼마나 나와요?
그래도 한 달에 몇백 킬로씩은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그렇게 많이 생산이 돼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팔 개월이면 제가 나무에서 과일 나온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수확량도 많고 빠르기도 하고 그래서 가능하죠.
어, 어, 지금 열대과일 매출이 얼마나 나오시는 거예요?
저희 연매출 십억 정도 하고 있어요.
오, 수입적으로는 그래도 할만하시겠네요, 예전보다는.
그쵸. 근데 더 해야죠. 저희가 지금 체인점도 내드리고 있거든요.
어떤 체인점이요?
파파야 농장 체인점. 저희처럼 하는. 솔직히 국내에 파파야 재배 방법 어디서 배울 수 없잖아요.
마,
그래서 저희는 맨 땅에다가 헤딩해서 그냥 공부한 거거든요.
음,
그걸로 이제 저희가 방법을, 지식을 그분들한테 제공해드리는 거죠.
아버님이랑 계속 하셨으면은 좋았을 뻔 했는데요.
그쵸. 엄청 좋았겠죠? <laughs> 점점 발전해가는 나가는 모습 보시면 더 좋아하셨겠죠. 그래서 좀 아쉬워요.
그 어머니는 지금,
어머님은 또 어머니 하시는 일이 따로 있으셔서 농장에는 잘 안 오세요.
음, 대단하시네요. 그래도 두 분 이렇게 큰 농장을 이렇게 운영하시는 게.
솔직히 아빠가 만든 거 아닌 이상 이렇게까지 열심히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아빠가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열심히 한 것도 있죠.
이거 하시면서 가장 힘들 때가 언제세요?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조언을 얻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아버지가 그런 결정을 되게 잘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물어보지 못할 때, 작물 제가 열심히 키웠다고 키웠는데 잘 안, 안 키워졌을 때, 그럴 때 또 속상하죠.
뭐 이런 것들은 다 어디 가서 다 알아보신 거예요?
심어보고 망쳐도 보고 해서 저희가 스스로 터득하고 배운 거예요.
와. 어, 농장에 계속 계시면 개인 시간은 많이 있으세요?
네. 없어요. 저는 주말까지도 일을 해서
아, 예전 생각은 안 나세요? 간호사 하실 때.
일주일에 한 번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간호사나 계속 할 걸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laughs>
그래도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제 목표는 이제 점차 점차 땅을 사면서 <laughs> 파파야 농장을 점점 넓히고 이 파파야라는 작물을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한 만 평 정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얼마가 더 필요한 거예요? 만평.
이제 육천 평 더 필요해요.
언제 가능할까요?
오 년이요.
아, 오 년이 목표예요.
저는 약간 농업에 요즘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네.
근데 저는 농업이 결코 쉽지만은 않다는 거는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땅이 없으신 분들은 다 빚인 거잖아요. 그 빚 갚는 것도 힘들고 이 작물이 잘 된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그런 것도 다 신중히 잘 결정하셔서 농사가 정말 쉽지만은 않다는 것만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점이죠.